반갑습니다. 이수경의 망경TV 이수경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죠. 네, 너무 어색하네요. <laughs> 혹시 뒤에 잠깐 보이시나요? 제 뒤로 보시면 그 이수경의 망경TV 문화복덕방하고 LED로 저희가 뒷배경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작년 7월에 방송할 때 여기 옥탑 창고에 찾아와 주셨던 우리 이혜영 선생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활동하고 계시는 그 시민활동가, 여기서 말하는 시민활동가는 뭐 예술활동이시든 문학활동이시든 또는 일반 사회활동이시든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활동가들을 모셔서 그분들이 왜 그런 활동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 어떤 분들과 함께하고 싶은지 그분들의 일상의 문화를 들어보는 시간을 꾸준히 이어갈 거고요. 매월 1회에서 2회 정도는 저희가 진주 안에 있는 공간을 발굴해서 찾아가는 유튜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 말고 이제 고정으로 하는 게스트 있잖아요. 그 참여해 주시는 분, 작년에는 우리 추현철 추스타님이 함께 해주셨는데 오늘 추스타님 안 들어온 것 같네. 안 부른다고 <laughs> 아예 망경TV에 관심을 껐어. <laughs> 네, 추스타님처럼 추스타님이나 또 다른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을 주별로 이렇게 모셔서 이런 진주에서 열리는 문화활동에 대해서 좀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빨이 많이 딸려요, 이제. <laughs> 2022년 민생 규제 혁신 과제 공모를 하는데요. 이 공모 자격은 뭐 대한민국 누구나, 공모 기간은 2월 14일부터 이미 하고 있고 3월 31일까지 한다고 합니다. 국민의 아이디어가 국가의 미래를 여는 열쇠가 됩니다라는 키워드로 하고 있고요. 공모 과제는 뭐냐면 주민의 일상 불편 개선, 기업의 경영활동 제약 해소, 친환경 신산업 분야 규제 합리화 등 우리 삶을 둘러싼 모든 규제 관련 개선안입니다. 그러니까 규제를 뭐 이렇게 조금 혁신 과정을 통해서 규제를 완화해서 국민의 삶이 좀 나아질 수 있는 게 뭔지 뭐 이런 것들을 한다고 하고요. 혹시 참여하고 계신 분들 중에 진주에 어떤 특별한 공간 있잖아요. 아주 유명한 공간 말고요. 이런 곳들 시민들이 있다는 거 알았으면 좋겠다. 이 공간을 운영하는 사람에게 좀 힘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공간들이 있으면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김 PD를 꼬셔가지고 제가 찾아가서 열심히 촬영을 해서 여러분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숨겨진 공간 많이 발굴해서 알려주시는 역할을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말씀드린 대로 새로운 게스트들 모시고 우리 추스타님이 삐지지 않았다면 추스타님도 <laughs> 같이 모시고 <laughs> 네, 다시 망경티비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직 마치기 전에 혹시 좋아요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한 번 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주 월요일 이수경의 망경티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망경TV.